예인 매창이라 합니다. 저 모르세요? 저 씨에프 스타. 다섯 살 때부터 쭉 스타였는데. 정미솔입니다. 드라마가 뭐죠? 어, 저랑 닮은 친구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뭐 사백 년 전에 그 문제적 인물인 허균이 이제 사백 년 뒤로 날라오면서 뭐 약간 그런 좌충우돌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라고 듣긴 했는데 뭐 제가 나오는 것만큼 재밌을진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예인의 기질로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. 허식당에서 밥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. 지금처럼 예인의 생활을 하게 되지 않을까요? 음, 뭐 저 정도의 미모와 성품이라면 아무래도 공주로 살지 않을까요? 공주 아니면 뭐 여왕 같은 거. 식당이요? 그 뭐 주막 말씀하시는 건가요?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즐겨 찾는 식당인데요. 저랑 똑같이 닮은 친구가 또 그 이름의 드라마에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많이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